안녕하세요 여러분. 저기 저 별나라에서 저기 안드로메다에서 지구로 그 철수와 메텔이 타고 갔던 은하철도 구구를 타고 <laughs> 로또 맞추러 온 <laughs> 이공기아재입니다. 자, 제가 어, 얘기하는 엑셀로 만드는 통계와 자, 운이 만나는 이곳, 자, 운수대통랜드에 오신 거를 환영을 합니다. 어, 이 로또 <laughs> 며느리도 몰라, 시어머니도 몰라, <laughs> 귀신도 몰라. 자, 신만이 알 수 있는 이 로또의 세계. 자, 이번에는 제 운빨이 이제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어, 바람이 안 불면은 노를 젓겠다라는 <laughs> 심정으로 어, 노력하는 이 아재의 결과, 이번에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어, <laughs> 음, 상위 당첨자는 없고요. 자, 오 등 당첨자만 열네 분이 나와 주셨어요. 제 집계로. 그리고 어, 이제 인증 사진 보내주시잖아요. 인증 이제 보내주신 분 중에서 어, 한 분은 이제 보내주신 분이 계셔서 먼저, 자, 이렇게 이제 당번 세 개에서 육십사, 사십이 이렇게 적어놨죠. 어, 아, 체크를 해놨죠. 그리고 한 분께서도 또, 어, 당첨됐다며 비록 오 등이지만, 어, 오 등도 확률을 계산해보면, 대략 계산해보면 한 이백만 분의 일 정도 나올 거예요. 사실 희박한 거죠. 어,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조합번호 보내달라고 하신 분이 이렇게 또 오 등이 되셨어요. 두 개가 나오셨더라고요. 어, 이분들 축하드리고, 어, 그리고 이번에 당첨이 안 되신 분들께는 대단히 송구합니다. 어, 나름대로, 어, 어딘가에서 어, 열심히 피땀 흘려서 벌어오신 돈일 텐데, 어, 그 부분을 생각을 하면 항상 송구하죠. 어, 그리고, 어, 이럴 때는 <laughs> 이제 비록 상위 당첨자는 안 나와줬지만 구백구십구 회 때 이제 상위 당첨자가 나와줬었잖아요. 어, 그때를 생각을 하면서, 어, 진행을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내세울 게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자, 그리고, 음, 이번에는 이제 이제 여러분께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미친 구간 있죠. 자, 미친 구간을 보시면은, 음, 이번에는 조금 번호가 많았어요. <laughs> 뭐, 뭐 절반 중에서 하나밖에 못 맞췄으니 뭐 할 말 없죠. <laughs> 그래서 아까 인증화면 보시면은, 자, 이번에는 저도 폭망을 했습니다. <laughs> 한 그래도 저도, 어, 여태까지 진행을 하면서 오 등에는 많이 나와봤어요. 어, 오 등에는 많이 나와봤고, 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연속 삼 주 동안 오 등 한 적도 있고, 사 등도 한 저도 한 번, 두 번, 한 네 번인가 다섯 번, 어, 가져갔습니다. 어, 한 번은 한 회차에서 사 등에 저도 다섯 개 나오더라고요. 그때는 저도 재미가 조금 쏠쏠했어요. <laughs> 아, 또 상위 당첨자가 이제 나와주면은 저도 그만큼 또, 어, 고맙고 감사하죠. 그리고, 어, 이제 이번에 이렇게 나와줬고, 여러분을 조금 이제 희망 고문을 좀 드린다라고 하면은 제가, 어, 가능하면은 보여드리려고는 하는데, 어, 타 채널에서 조금 따라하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어, 보여드렸다 안 보여드렸다 하는 이 분석 화면이에요. 어, 제가 썸네일 영상에서 소인수 분해에서 네 개가 나와줬다고 올렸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 파란색 사각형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안에 보시면은, 어, 이, 이 위에 보시면은 이제 육, 십, 그리고 십이, 그리고 이십. 자, 이렇게 이제 네 개가 나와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반면에 이거는 그렇게 저도 자랑할 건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 소인수 구간, 소인수분해 구간 수가 한 아까 전처럼 한 이십 개는 되니까 <laughs> 그렇게 자랑은 못 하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평균 한 네 개 정도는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잠시 후에 얘기를 드릴 건데, 어, 이 자동용지 분석 방법을 조금 다르게 해가지고, 어, 접목을 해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소인수 분해 구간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 드리는 영업비밀 구간, 이 영업비밀 구간 때문에, 어, 당첨자가 계속 나와주는 것 같아요. 이 영업비밀 구간도 사실상 구간의 숫자가 조금 많아요. 많다 보니까 거꾸로 이제 조합을 해놓고 제거를 해나가는 게 더 힘든 건데, 여하간에 뭐 거기에서 당첨자가 이렇게 나와주지 않, 나와주고는 있습니다. 이 영업비밀 구간에서. 그리고, 음, 이번에 아까 전에, 아, 음, 다음 화면에서 보여드릴게요. 어, 보시면은 어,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보내드리는 엑셀 파일인데, 여기에 이제 제가 당첨번호를 좀 써놨거든요. 이번에는 조금 제가 이제 실패를 조금 했었던 이유가, 어, 이번에 제가 이십 번대를 많이 이제 죽지 않겠느냐 그렇게 예상을 했던 게 제일 큰 실패였고, 그리고 이제 위에 흐름에서 제가 볼 때 이 삼십 번대는 어느 정도는 이제 안 나오지 않겠느냐 제가 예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십 번대에서 제가, 어, 실패를 좀 한 것 같아요. 어, 아니, 한 것 같아요. 실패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이번에 많은 분들에게 좀 죄송스럽게 됐고, 대신에, 어, 조금 희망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이 육 번하고 이제 이 이십 번이 나오는 통에 앞으로 이제 흐름이 어떻게 갈 것인가 조금, 어, 예측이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로 꺾일지는, 어, 예상은 되긴 되는데, 어, 그래도 지금 변화율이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큰 것 같진 않아요. 여하간에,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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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자, 이제 노력을 해서 여러분한테 또 이제 조합번호 보내드려야죠. 그래서, 어, 제가 항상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조합을 보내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보통 이변이 없는 한 제가 한 목요일 저녁까지는 보내드리죠. 어, 그래서 이제 저에게 조합을 요청을 하실 분께서는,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은, 어, 영상을 하나 켜볼게요, 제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단을 하고요. 이 화면에서 이렇게 이제 밑으로 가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세요. 클릭을 하시면은 밑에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당첨에 나와줬던 기록하고, 어, 그리고 자, 메일 주소 여기 있고요. 여기로 엑셀 번호, 에, 엑셀 파일 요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음, 카카오 아이디하고 제 연락처가 있으니 여기로 문자나 카톡을 주시면 되는데, 가능하면 카톡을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제 여기 계좌번호랑 이제 제가 후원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월 만 원 이하고, 그리고 음, 강 후원에 대해서는 이제 강제사항이 없기 때문에, 어, 많이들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역시 이제 제가 또 하나 신경 쓰는 부분 커뮤니티죠. 자, 이렇게 뒤로 가기 하셔가지고 커뮤니티라고 있어요. 여기를 눌러서 보시면은 제가 보통 한 목요일 저녁 때까지는 보내드리는데 이제 제 일정상에 변경이 생기거나 해서 이제 목요일까지 못 보내드릴 경우, 그리고 뭐 이제 기타 뭐 가끔 가다가 제가 올리는 이제 우스갯소리도 있고요. 그리고 <laughs> 이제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할 건지 아니면은 여러분한테 어 의견 조사를 할 때도 있으니까 여기를 꼭꼭꼭꼭 자주자주 봐주세요. 어, 이 부분을 제가 많이 강조를 하죠. 자, 제가 왜 이 부분을 많이 강조를 하냐 하면은, 어, 이거를 이제 번호 요청만 하시고, 어, 이제 제 채널의 커뮤니티나 영상을 아예 안 보세요. 그랬다가 이제 오해를 하시고, 어, 어, 이제 고잉홈 <laughs> 빠져나가신 분이 몇 분 계세요. 음, 이미 뭐 되돌릴 수는 없는 거지만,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왜 그렇게 강조를 하냐면은, 이번에도, 어, 후원금을 입금 안 해주면은 번호 안 보내주네요 하고 문자를 보내신 분이 두 분이 계셨어요. 두 분이 계셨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면은 분명하게 제가 기록을 보면은 전송이 됐어요. 전송이 됐는데 그 당사자분께서 이제 핸드폰에 다른 문자가 쌓여서 못 보이시, 못 보시는 건지, 어, 참 이런 경우는 저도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이제 전송을 못 받으신 경우는, 어, 전송 누락이 그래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 금요일 오전에라도, 어, 못 받았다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금요일 저녁 때까지는 다 확인을 해서 카톡으로라도, 어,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이런 오해는 없으셨으면 해요. 그리고, 어, 한번 신청을 하시면은 입금을 안 하셔도 보내드려요, 분명하게. 그러니까 이런 오해는, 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제가, 어, 이 조합 전송을, 어, 완벽하게 이제 무료로 저는, 저는 돌리는 거를 지금 꿈을 꾸고 있어요. 그리고, 어, 제가 커뮤니티도 그래서 얘기를 드린 거고, 그리고, 어, 완벽하게 무료로 돌리는 데는 여러분이 커뮤니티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의 이 영상을 쭉 봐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올리는 이 복귀 영상, 물론 이제 저도 본업이 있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는 못 올려요. <laughs> 볼 거 없어요. <laughs> 그런데 이 여러분의 이 영상 보기가 그만큼 저한테는 또, 어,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완벽하게 무료로 이제 돌릴 수 있는 그 날을 꿈꾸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발 그런 오해들 없으셨으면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저도 이거 계속해서 <laughs> 얘기하는 거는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 한, 이제, 구-, 아, 구백구십구 회 때죠. 이 삼 등에서 이제 네 분이 나오셨는데, 어, 한 분이 구매를 안 하셨어요. 어, 어, 다른 한 분도 계시긴 한데 그분은 오히려 제가 죄송하게 됐고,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그 바람에 여러분이 이제 구매를 저도 강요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 당첨자가 나온다라고 보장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이제 상위 당첨자가 삼 등이 나와주시는 바람에 이제 이 구매를 강요를 할 수는 없겠지만 제, 제 노력과 그리고 삼 등이 나왔는데 땅을 치고 통곡하는 사태가 나온 거죠. 이거는 이제 하늘이 내준 기회를 갖다가 땅을 치고 통곡을 하는 기회로 바꾸신 거예요. 그리고, 어, 또 한편으로는 이제 무지하게 노력을 쏟아붓고 있는 제 입장도 조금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후원 강요를 드릴까봐 얘기를 안 하는데, 어, 조합을 이제 해놓고 인원별로 조합을 하는 순간에는 제가 다 이 구간을 갖다가 몽창몽창 보내는 게 아니라 가능하면은 많은 분한테 기회가 돌아갈 수 있게끔 다, 어, 구간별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 이때는, 어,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 알바를 제가 동원을 해요. 그리고, 어, 이 친구한테는 이제 제가 알바비를 안 줄 수가 없어요. 어, 저랑 같이 일한다고 하지만, 근데 이제, 어, 여러분의 이 후원금이 생각만큼 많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저도 그걸 바란 것도 아니고 맨 처음 시작을 할 때요. 근데, 어, <laughs> 이제 이 친구한테 술만 사줄 수는 없잖아요. <laughs> 영 정도 인건비 줘야지. 어, 형 악덕업주야? 그런 소리 들을까봐 저도. <laughs> 그렇다고 뭐 이제 이 유튜브 수익이 제가 지금 뭐 넉넉, 넉넉한 것도 아니고, 어, 한데 이제 이렇게 노력을 쏟아붓고 있는데, 음, 그 당첨번호를 놓치셨다는 거는 정말로, 어, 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어, 좀 솔직하게 얘기 드리면 화가 많이 나죠. 그래서 그분은 제가 조합전송에서 아예 빼버렸어요. 어, 이 부분은 여러분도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laughs> 해요, 진짜. 어, 제가 너무 제 입장에서 생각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 여하간에 그러니까 이 제가 보내드리는 조합을, 어, 꼭꼭꼭꼭 이제 구매를 해주시기 바라고, 제가 이번에 왜 제 가슴속에 있는 얘기까지 끄집어냈냐 하면은, 제가 조합 전송, 아니, 조합 전송을 보내드리는데, 어, 이 조합을 이제 뭐 이화수가 너무 많다, 음, 아니면은 또 그분께서도 나름대로 분석을 하세요. 그런데 또 이게 뭐가 있냐면은 분석을 하시는 분들께서 또 조금씩 고집이 있으세요. 저도 <laughs> 인정을 합니다. 저도 고집이 있으니까. <laughs> 그런데 이 영업비밀 구간 전략 중에 하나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어, 여기에서 보시면은 이제 번호 조합을 세밀화를 하면서, 어, 여기에는 이제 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많이 사는 전략이라고 돼 있죠. 어, 몇 회차 전에서도 제가 얘기 드렸었는데, 로또를 당첨되려면 사실상 단순 무식하면서 제일 좋은 방법이 많이 사는 전략이에요. 그런데 저도 많이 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많이 사시기는 힘들고, 그리고 괜히 또 뭐 한 뭐 구만 원, 팔만 원치 샀다가 안 되면은 또 허탈감도 크죠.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크고요. 과거에 아주 많이 사셨분, 많이 사셨던, 어, 대선배님들의 <laughs> 조언입니다. 그래서 이 많이 사는 전략을 갖다가 이제 팍 이제 쪼개가지고 이제 나눠가지고 미친 구간하고 나눠가지고 섞어서 이제 보내드리는 건데, 거기에서 구멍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얘기 드렸던, 어, 귀신도 알 수 없는 <laughs> 이 로또의 세계, 어, 그러니까 구멍이 나게 되면은 지난번처럼 이제 한 분은 구매를 안 하셨지만 한 삼 일 정도 무슨 사태가 있었냐면은, 어, 몇 분께서, 어, 이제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이 나왔을 땐가 그때일 거예요 아마. <laughs> 이거 연번 나오겠느냐 하고 이제 구매를 안 하셨어요. 다른 번호로 사셨어요. 자, 근데 삼십육, 삼십칠이 <laughs> 삼십팔 연번이 나와줬어요. 자, 그래서 이제 몇 분께서, 음, 앞으로 이제 아재 말 들어야겠다. <laughs> 우스갯소리를 그렇게 이제 제가, 어, 카톡으로 주고 받았는데, 자, 저도 항상 당첨번호가 나온다라고는 분명하게 보장을 못해요. 그거는 분명히 얘기를 드릴게요. 하지만 이 많이 사는 전략에서는 여러분의 많은 도움도 필요로 하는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조합을 요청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자기가 분석하고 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어, 조합을 조금 줄여서 저한테 신청을 해주세요. 신청을 해주시고, 어, 그리고 이제 본인께서 이렇게 이제 또, 어, 분석을 하시는 번호, 이 번호들을 갖다가, 어, 별도로 구매를 하세요. 왜냐하면은 이 어디에서 나올지 알 수 없는 이 <laughs> 로또 번호, 그만큼 이제 다른 분에게 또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겨야 되는 거니까, 어, 부탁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이 <laughs> 영업비밀 이제 구간하고, 아까 전에 잠깐 얘기 드렸지만, 이 이제 제가 항상 통계로 조합을, 어, 골라내는 이 미친 구간하고 다 쪼개가지고 섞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때가 아까 전에 얘기 드렸지만 제일 힘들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조만간 <laughs> 병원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하도 신경 쓰니까 이거 편두통인지 <laughs> 사실 여기 조금, 어, 저기 부분 탈모가 일어났어요. <laughs> 어, 생색내는 거죠. 어, 탈모도 사실이에요. <laughs> 뭐 나이 들어서 그렇죠 뭐 저도. 그리고 이제 앞에서 얘기, 얘기 드렸던 이제 자동용지 분석 방법, 전에 제가 한번 했었죠. 했었는데 그때는 단순하게 이제 어느 번호가 많이 나올 것인가 그 집계만 했었는데, 어, 커뮤니티에 올려놓은 것처럼 로또방 사장님하고 <laughs> 얘기를 하다가, 어, 이 이제 기계들이 동행복권사하고 이제 통신을 하고 주고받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조작설에 대해서 잠깐 <laughs> 사장님하고 논해봤어요. 논해봤는데, 그러다가 문득 든 생각이 뭐냐면은 이 동행복권사가 집계를 할 텐데 이 조작설이 이제 있다라는 가정하에서 문득 제 머리에 스쳐간 아이디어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자동용지 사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카톡으로 보내주시면은 이걸 갖다가 이제 제가 집계를 또 할 거예요. 집계를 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 자, 약간 틀립니다. <laughs> 어, 이거를 이제 집계를 해가지고 제가, 어, 이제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내는 통계하고 여태까지 일 등에 나왔던 번호들하고 일부 조금 맞춰 볼 거예요. 과연 제가 이 제 분석 방법이 타당한 것이냐, 그리고 몇 번 이제 과거 당첨번호하고 조금 이제 샘플링을 해봐서 타당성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이 방법을 갖다가 여러분한테 조합 방법을 갖다가 이제 이 조합을 할 때 이 방법을 일부 이제 응용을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러분의 이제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에 또 하나 이제 평생번호가 있죠. 이 평생번호는, 음, 한 번호를 가지고 앞으로 <laughs> 이제 끝까지 밀고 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평생번호는 이제 제가 이 집계 해놓은 통계하고, 어, 그리고 제가 제 나름대로 친구수라고 부르고 있는, 어, 이 집계 방법하고 이제 매칭을 시켜가지고 여러분한테 이제 보내드릴 건데, 이제 조금 복잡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한 분 한 분 이 조합을 만드는데 시간이, 어, 소요가 많이 됩니다. <laughs> 대신에 이제 일 등에 나온다 한다고 보장은 못해요, 저도. <laughs> 하지만 이제 커뮤니티에 내용 올려놓은 것처럼 만드는데 시간이 걸린다 보니까 그 드라마에서 탤런트 임현식 씨인가 계시잖아요. 나이가 지금 많으실 것 같은데 그분이 하는 말 있죠. 자, 옛날에 드라마 뭐였죠? 어, 허준이었던가? 거기서 자, 임현식이 한 말이 있습니다. 자, 줄을 서시오. 자, 이 사태가 벌어집니다. 많이, 많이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laughs> 지금 한 여섯 분 정도 신청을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이번 해는 정리를 하고, 자, 여러분 저기 그 영화 제목 있죠. 자, 갈 때까지 간다. 자, 삼 등까지 만드는 사태까지 갈 때까지 가봤어요. <laughs> 자, 앞으로 더 갈 때까지 가보기 위해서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일 등이 던데요를 <laughs> 목표로 육 등이 없는 나라, 자, 일 등만 나오는 나라, 모두가 꿈꾸는 그곳, 그 이상의 나라. 자, 여러분 저기 과거에 그 홍길동전에서 홍길동이 만든 그 활빈당 있죠. 이제 저는 제가 이제 만들 거니까, 어, 한 아재당? <laughs> 자, 이 아재당, 아재교? <laughs> 이 아재교가 만들어질 그 날을 꿈을 꾸면서 또 일주일간을, 어, 지내보겠습니다. 아, 참. 제가 아까 생색 내는 데에서 잠깐 놓쳤는데, 자, 뭘까요? 영상 쭉 보기, 자, 광고도 쭉 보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만나요.